Hi.
오늘은 저희가 정자동 골목식당에 나왔다는 유명한 식당을 한번 가봅니다.
여기가 골목시장 나온 지 한 1년 정도 됐는데 그 후의 모습은 어떻게 됐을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
네. 사무실로 불과 도보 10분도 안 걸리기 때문에 한 5분이면 가지.
5분?
그냥 쭉 걸어가면은 있는 데라서
5분도 안 걸리지 사실.
저희 뭐 가다가 이제 곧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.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곧 들어갈 겁니다.
<laughs> 여기가 원래 골목식당 딱 나오고 나서는 줄도 엄청 서고 사람도 엄청 많았는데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어요. 어제 혹시 몰라서 블로그랑 최근 후기들을 봤는데 줄 섰다는 얘기는 없어가지고
다행이네. 여기가 11시 오픈인데 예전 같았으면은 줄 선다 해서 빨리 가려고 할 예정이었으나 리뷰를 봤을 때에는 뭐 줄 설 정도는 아니다고 하니.
일단 그냥 가봅니다. 그리고 오늘 방송이 지금 미러리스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빛량이나 이런 거 조절이 좀 어설플 수 있어서 불편하시더라도 감안해서 봐주세요. 소리 들리나요?
아, 마크님 아니었으면 모를 뻔했네 우리.
편집하다가 씨 벙찔 뻔했네.
이거 봐, 진짜 다 동지 팥죽 팝니다.
아니면 그 보리밥집으로 갈까? 어제 말했던데.
거기 어디야?
그쪽 안쪽에 돌아가야 돼.
가보자.
그러면 거기 아까 우리 촬영 하려고 했던 데부터 여기까지 다 씹힌 거야, 오디오.
그렇네.
다 왔어. 여긴데, 아니 월요일부터 정상 영업합니다.
뭐야? 아,
오늘 뭔 날인가요? 여기로 왔는데
아까 뭐 갈비찜인가 뭐 있다며 또.
거기 갈까? 아, 배고파. 아침부터 너무 돌아다녔어. 여긴데
열두도?
설렁탕, 갈비탕, 갈비찜 하는데요. 오늘 갈 매장입니다. 열두돌. 정자시장 내에 위치한 매장이고요. 배달도 하시는 매장입니다. 네, 불고기 전골로 2개 주세요.
네.
한번 배달 몇 번 시켜서 먹긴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.
근데 오늘도 자칫 잘못했다가는 3업 당할 뻔했어.
그래요. 근데 꼭 세 번째 된다, 우리. 갈비집도 두 번 뺀지 먹고.
오, 불괴기.
파만 보임. 저쪽에서.
아,
요거
먹어도 될까? 짭조름한데 심심하다고 이게? 아닌데? 더 쫄아서 먹는 것 같고 짭조름하다. 아씨, 나 단거 잘 안 먹는데.
잘 먹겠습니다.
네. 불고기 전골 맛있게 먹겠습니다.
불고기가 집집마다 좀 스타일 차이가 있잖아. 국물 좀 많이 하는 집이 있고 완전 좀 쫄아서 하는 데가 있잖아.
또 양념이 좀 다르잖아.
너희 집은 불고기 먹을 때 어떻게 먹는 편이야?
없어.
없어?
그러니까 있는데, 그러니까 건져서 이제 덜어서 먹잖아. 그래가지고 보면은 국물이 막 많은 편은 아니야. 우리는 정말
우리도 그런 것 같아. 근데 그 양념육을 사면은 정육점에서 대부분 그런 느낌으로 나오잖아. 집에서 해 먹으면.
그러니까 전골처럼은 사실 많이 안 먹지.
근데 떡불이 엄청 달게 하는 집이 있단 말이지. 근데 여기는 많이 안 달아서 다행이야.
그래도 좀 달짝지근해.
달짝지근한데 막 엄청 단 데들이 있잖아. 근데 나는 단 걸 잘 못 먹으니까 달면 힘들더라고 먹기.
근데 이게 양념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?
응, 그치.
양념장이.
응, 양념 차이지. 이거는 파가 단 거 같아.
응?
파가 단 거 같아.
화가 많이 있어서?
이거 맛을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그냥 평소에 먹는 뚝배기 불고기 맛이긴 한데 파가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끝맛이 국물 맛이 좀 입에 남거나 이러지 않고 깔끔하게 넘어가는 그리고 단맛이 좀 이제 설탕 단맛보다는 파에서 나오는 단맛인 것 같아요. 좀 덜 자극적인 단맛이라고 해야 되나? 좀 덜 물리는 느낌?
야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서
왜 뚝불 먹으면은 막 달고 이래서 금방 물리잖아. 그래서 거의 뚝배기 하나만 먹어도 막 입에 계속 남아있잖아, 그 맛이.
그래서 다 못 먹잖아 보통.
근데 우리가 여기 오고 아, 양이 좀 많다 싶었는데도 지금 다 먹는 걸 보면 물리진 않는다는 얘기지, 그치? 원래 딱 알지. 한 공기 딱 먹고 한 공기 옆에서 딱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먹어야 되는데
어, 문제지.
점심이니까 그 점심이 무슨 상관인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오늘은 정자시장의 열두돌이라는 매장에서 점심 라이브를 진행을 했는데요.
불고기 전골 2인분.
어땠어요?
아까 처음에 보셔서 아시겠지만 진짜 처음에 이거 파채로 이렇게 산처럼 쌓아놓은 거 굉장히 인상이 깊었어요. 예술적인 느낌.
그럼 거기서 임팩트가 처음에 딱 와.
아니, 근데 되게 처음에 엄청 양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. 그래가지고 이게 2인분 맞나?
음,
이 생각을 할 정도로 먹다 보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다 먹었는데,
음. 다 숨이 죽어가지고
아니 근데 이게 지금 2인분이면 2만 원이야. 2만 원이면 굉장히 저렴한 거야. 뚝불도 요새 9,000원, 8,000원 이러는데,
아, 공깃밥 별도 해가지고 22,000원.
그러니까 별도여도
근데 이 정도는 충분히 그 가격으로 먹을 수 있을 만한 퀄리티고 일단 자극적이지 않다는 거. 자극적이지 않고 야채도 많이 들어있고 뭐 고기도 그렇다고 뭐 적게 들은 것도 아니고 적당히 다 들어있고
고기 맛있어.
그리고 일단 김치가 맛있어요, 여기.
응, 김치 맛있어.
김치가 맛있어서 좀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. 네. 그러면 오늘 라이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
다음 주에 또 봐요.
다음 주에 라이브로 찾아뵐 건데 어디 갈지 모르겠어요.
어디 가지?
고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